함께 고백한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절대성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 너무나도 곤혹스럽고 어렵죠. 우리는 늘 이 세상의 법칙 속에서 자기를 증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맞다고 느끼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철저히 부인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괴롭고 피하고 싶은 그런 삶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자기 자신을 철저히 부인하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온전한 신앙이라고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온전한 믿음과 신앙이 무엇인지 확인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온전한 믿음과 신앙은 바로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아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가 어떠한 사역을 행하셨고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일을 성취하셨는지 날마다 확인해야 되죠. 사탄은 끊임없이 세상의 것을 무기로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부족함을 느끼도록 만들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에서 예수 그리스도도로 어떤 보충물이 필요하다고 착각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을 인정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시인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앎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이 부족함을 느껴요. 밋밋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다른 것들을 첨가해야지 좀 내가 제대로 믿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성도들이 첨가하는 것이 바로 행위예요, 행위. 성도들이 첨가하는 것이 바로 성공이에요. 그런 나의 열심과 나의 성공함과 내가 받은 복음을 혼합하여서 그것으로 자기의 믿음과 신앙과 구원을 증명하는 것이 맞다고 보죠. 그래서 어떤 성도들은 자기의 신앙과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 육신의 것을 요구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 일만 잘 진행되게 해주세요. 그럼 제가 예수를 온전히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자기 숭배 사상 속에서 일어난 철저한 우상숭배고 철저한 등가교환의 법칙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탄이 이렇게 속인다는 사실을 날마다 누리셔야 돼요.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착하도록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을 부족하게 느끼도록 해요. 그래서 그 부족한 자리에 나의 열심, 나의 헌신, 전도, 선교, 헌금, 어떠한 것들을 해서 채워넣어서 그것으로 내 믿음과 신앙을 보강하려고 하죠. 그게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값없이 은혜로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희석하는 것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 하셔서 당신의 구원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부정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완성된 구원을 우리는 믿지 않는 것이에요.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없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무서운 것이라고 알지 못하고 당연한 것이라고 느껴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거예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그 단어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괴로운 거예요. 오늘 저를 비롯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로서 날마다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그분이 왜 절대적인 분이신지, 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절대성이 되시는지 확인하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 되심을 확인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골로새서는 예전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 곧 종교 혼합주의라는 이단 사상에 구체적으로 해답을 제시하기에 앞서서 골로새 교회에 있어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부분을 먼저 언급하고 있었어요. 당시 골로새 교회 안에서 가장 크게 대두됐던 문제가 무엇이냐면 혼합주의예요. 이 혼합주의가 발생하게 된 계기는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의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부분을 그 혼합주의라는 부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대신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과 절대성을 의미하죠. 당시에 많은 로마인들은 로마 황제를 신으로 혹은 주로 섬겼고 골로새 도시 역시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참된 주는 예수가 아니라 로마 황제였죠. 또한 그들은 어려워진 경제적인 여건으로 말미암아 황금이 그들에게 주인이었고 심지어는 거짓된 가르침을 일삼는 교사들의 헛된 철학에 넘어가 천사를 숭배하기도 하였어요. 바로 이러한 혼란 가운데 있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여러 면모가 보여주는 절대성을 강조함으로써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확고한 믿음의 대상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바로 골로새서 1장 13절부터 23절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님이 되신 이유를 네 가지로 밝히고 있는데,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것, 둘째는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기 전에 계신 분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 셋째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 마지막으로 그분은 화평의 주 되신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어요. 즉 구속주, 창조주, 교회의 머리, 화목의 주로서의 그리스도의 절대성을 제시하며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님이 되심을 강조하고 있어요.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성 속에서 구속주와 창조주에 대한 부분의 말씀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신앙의 많은 어려움과 신앙의 많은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세상의 것과 나의 신앙이 함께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이율배반적인 삶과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늘 불신앙과 죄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나의 연약함과 끊임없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증명하길 원하고 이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불신자들과 사탄이 요구하는 강함을 따라가길 원하며 이 땅에서 부요하게 되고 이 땅에서 자아실현하는 것을 간절히 원하는 그런 모든 삶 속에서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존재라고요. 우리는 주를 위하여 사는 존재라고요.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존재라고. 근데 이런 말씀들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 되지는 마땅한데 그것이 우리에게 부담이 되고 괴로워요. 신앙생활을 조금 대면대면하게 하고 싶어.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약간의 선을 그어두고 싶어. 그냥 이 땅에서 좀 잘 되고 행복하고 즐겁고 사는 것이 참된 신앙이라고 믿고 싶어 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우리 마음속엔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가르쳐 주시고 곁에 서서 깨닫게 해주셔서 내 생각이 나의 원함이 철저한 세상과 불신앙 속에 기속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 신앙은 날마다 어렵고 힘들어요. 나는 왜 이럴까라는 생각을 자주 해요. 나는 왜 예수를 이렇게 믿지? 나는 왜 이렇게 신앙이 한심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점점 반대급부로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열심으로 무엇을 증명하여서 그것을 내 연약한 신앙에 덮으려고 해요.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칭찬받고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일들, 업적들, 공로들로 내 믿음을 포장하려고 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주를 위해서 사는 존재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이 되어야 되겠죠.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한 자기 부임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러려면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알아야 된다고요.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아야 된다고요. 신앙생활을 온전하고 완전하게 하는 방법은 예수를 아는 것부터 시작해요. 그분이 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지, 그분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지만 했는지, 그분이 왜 부활하셔야만 했는지, 그분이 왜 승천하셔야만 했는지, 그분이 왜 다시 재림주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 누리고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으로 이 땅에서 온전한 신앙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온전한 신앙생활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 속에서 여러 육신적인 방법들을 찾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한 길, 원론, 진리, 예수 한 분만 알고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이 복잡하십니까? 예수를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이 어떤 것인지 갈피를 못 잡겠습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믿음과 은혜와 소망과 모든 것들이 다 소실되어지고 이 땅에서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내 자신이 한탄스럽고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이 연약한 것에 개탄스러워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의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으시면 돼요. 오늘 그리스도의 절대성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완전하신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본문 13절 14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여러 면모 중 구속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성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겨주셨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고 흑암의 권세의 속박에서 풀려난 것이에요. 여기서 흑암의 권세란 빛 대신 하나님을 떠나 어두움 가운데 존재하는 사탄과 악한 영의 세력을 가리키는 것으로 우리 역시 구원받기 전에는 흑암의 권세, 곧 어둠의 영적 세력에 이끌려다니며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에베소 2장 2절부터 3절 말씀 세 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허물과 죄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 자식들 가운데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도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의 마음의 원한대로 행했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에베소 2장 12절 새 번역에 보면 그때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약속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으로 세상에서 아무 소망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옮겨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흑암의 권세, 어둠의 세력의 노예로 상태에 있었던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우리들을 건져내셨으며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셔 구원하시죠. 13절에 건져내사라는 단어는 본래 장소의 이동을 목적으로 어떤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옮기는 것을 나타내는데 이 단어를 하나님의 주체로 사용되면 영적인 영역의 옮김, 곧 구원하다는 의미로 사용돼요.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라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표현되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의 영역 또는 완전한 구원의 상태를 말해요. 정리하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사 가나안 땅으로 옮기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 어두움의 세력에서 건져내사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곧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영역으로 옮기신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말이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은 나의 영적인 영역이 완전히 옮겨짐을 당했다는 것이에요.
내가 스스로 나의 영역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과 사탄의 종노릇하던 그 죽음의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의와 생명과 은혜, 참된 소망의 영역, 곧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의 영역으로 옮겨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4장 4절부터 7절입니다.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받은 구원은요, 우리 스스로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은요, 인간의 조건이나 자격이나 공로로 도달하기 불가능한 영역이에요. 오직 그리스도를 죽여야만 옮길 수 있는 영역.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야지만이 옮길 수 있는 영역. 그분이 승천하셔 성령 하나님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성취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의 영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옮겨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임을 중생의 구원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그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까? 그것은 본문 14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 곧 죄사함을 얻게 하심으로 옮기셨어요. 구속이란 속전을 의미하는 것으로 노예나 채무자를 대신해 배상금을 지불하여 그들을 자유롭게 하는 것을 가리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와 사망과 어둠의 권세에 붙잡혀 신음하던 죄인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 죄 없으신 자신의 몸을 속전으로 지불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죄사함이란 보내버림, 석방이란 뜻으로 죄를 말소시켰다는 것을 의미하죠. 죄의 포로로 매여 있던 자가 그 세력에서 놓임을 받는 것, 정죄 및 죄책감에서 해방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의 값을 지불하심으로써 말미암아 우리를 억누르고 있던 죄의 무거운 짐이 완전히 사라지고 없어졌으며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성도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죄의 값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선하게 살고 도덕과 윤리적으로 살고 내가 이 땅에서 법 없이 살면 그것이 참된 선인이고 그것이 참된 구원의 조건이라고 착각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는요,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 외에는 해결할 방도가 없어요. 그분이 죄의 값을 자기 몸에 대신 치르셔야지만이 그 값이 온전해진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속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확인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부터 15절 말씀 공동번역입니다. 그리스도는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닌 당신 자신의 피로써 우리에게 영원히 속죄받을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부정한 사람들에게 염소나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를 뿌려도 그 육체를 깨끗하게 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수 있다면 하물며 성령을 통하여 당신 자신을 하느님께 흠없이 제물로 바치신 그리스도의 피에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 데나 죽음의 행실을 버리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새로운 계약의 중재자이십니다. 그분은 사람들이 먼저 번 계약 아래서 저지른 죄를 용서받게 하시려고 죽으셨습니다. 따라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영원한 유산을 이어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요, 죄와 사망의 자리에서 은혜와 생명의 자리로 구원받았어요. 우리의 영역이 사탄에게서 하나님으로 옮겨졌어요. 그 영역의 옮김, 그 구원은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속전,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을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지불하심으로 그분이 그 죄의 대가를 스스로 죽음이라는 것으로 해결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성 중 첫 번째인 바로 구원이에요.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서론 부분에도 말씀드렸죠. 신앙이 헷갈리시고 믿음이 너무 어렵고 삶이 괴롭고 하나님께 의문이 들고 신앙이 회의감이 드신다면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세요. 예수만 기억하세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다른 방도도 없어요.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를 알고 누리고 체험하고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도 다른 방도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영원하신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17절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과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서느니라. 본문 15절부터 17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여러 면모 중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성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죠.
15절에 보면 바울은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였는데, 하나님은 사람과 달리 살과 뼈가 없는 순수한 영이시며 그 어느 누구도 볼 수 없는 존재이시죠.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께서 스스로의 인간의 눈에 보이도록 나타나셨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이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9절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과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체로 나타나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사실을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이시라는 것은 그가 보이지 않으신 하나님을 외적 형상으로 나타내신 분이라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의 속성을 완벽하게 구현하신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말해요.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초월성과 절대성을 동일하게 소유하신 하나님이심 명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당신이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신지 알려주시고 나타내셨어요. 하나님은 아버지고 예수님은 성자니까 그런 상하와 직급의 관계가 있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6절부터 10절 말씀 현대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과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가지 못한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젠 너희가 내 아버지를 알고 또 보았다. 빌립이 예수께 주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리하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도 네가 나를 모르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인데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는 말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하시다는 그 내용은 예수님이 창조주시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발생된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과 하나이신 바로 창조주 되신다는 분이죠. 15절 하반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이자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피조물이란 말입니까? 초대교회 이단 아리우스는 이 구절을 근거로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고 주장해요. 하지만 이 말은 틀린 말이죠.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먼저 나신 이신이라는 부분을 원어로 보면 프로토토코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시간적 개념으로는 맏아들, 지위나 계급에 있어서는 으뜸이 되는 자라는 의미를 지녀요. 그러나 성경에서 맏아들이라는 개념을 시간적 요소로 적용하지 않죠. 구약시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서와 야곱 중 누가 맏아들입니까? 야곱이죠. 원래는 에서였지만 그 장자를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에 팔았죠.
야곱의 장자는 누구입니까? 첫째 아들인 루벤입니까? 아니죠. 루벤은 자신의 아버지 야곱의 첫 빌허와 동침하는 범죄를 저질러서 장자의 명분을 빼앗겼어요. 그리고 그 장자권은 요셉에게 있었지만 야곱은 요셉을 장자로 삼지 않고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양자로 삼고 그 둘째인 에브라임을 야곱의 장자로 삼았어요. 시편 87편 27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을 장자, 맏아들로 세웠다는 의미인데 이새의 맏아들은 누구입니까? 엘리압이죠. 다윗은 이새의 여덟째 아들 중 막내였어요. 결국 15절에서 말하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는 말씀은 시간적 개념의 맏아들, 곧 모든 피조물에서 먼저 태어난 피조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창조물보다 앞서 존재하고 계신 분, 모든 창조물보다 으뜸이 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고 기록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구절을 현대인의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기 전에 계신 분이라고 번역하였고 쉬운 성경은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발생된 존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말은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피조물이 아니라는 의미죠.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일하시고 하나이신 분이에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 바로 태초부터 계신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어요. 그것을 기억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본문 16절부터 17절 말씀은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는 구체적인 설명이죠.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창조되었어요. 하늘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천사들과 영적 존재들과 만물이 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창조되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있기 전에 계셨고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는 것이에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창조의 주체가 되심을 시사해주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조물을 창조하신 의도는 모든 피조물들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기 위함이에요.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조물을 창조하신 목적은 당신에게 합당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돌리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만물의 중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과 연관이 되는 것이에요. 단순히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관계 파트가 따로 있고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다른 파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가장 기쁜 단어 중 하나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창조주세요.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있어요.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것을 날마다 기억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린도전서 8장 5절부터 6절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사람들은 하늘과 땅에 많은 신과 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은 만물을 창조하셨고 우리도 그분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또 우리의 주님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을 통하여 만물이 창조되었고 우리도 그분을 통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창조된 존재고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존재하는 성도예요. 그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고 창조주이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 날마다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결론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부터 17절의 말씀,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두움의 권세에서 구출하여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들이 피 흘린 대가로 자유를 얻고 죄 용서받았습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기 전에 계신 분입니다. 그분에 의해서 모든 것이 창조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천사들과 영적 존재들과 만물이 다 그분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모든 것이 있기 전에 계시고 모든 것은 그분을 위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사실과 예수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의문과 회의감을 품는 신앙 가운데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 깊이 아시고 누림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자기 부인의 신앙이 회복되고 오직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에 참 기쁨을 누리는 온전한 성도의 삶을 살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